사 강의 이 점 시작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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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사 강의 이 점 가기 앞서서 그 여러분이 삼 강의 이 점 마지막 문제 한번 볼래요? 삼 강의 이 점 마지막 문제, 요 문제인데 제가 아까 그 전 영상에서 연결이 원활하지 못해가지고 젠더가 좀 끊겨서 제가 못 보여준 문제가 있는데 그거 먼저 보여드리고 시작을 할게요. 이 문제가 있는데 뭐 눈대중으로 대충 풀어보시고, 얘가 원래 사실은 작년에, 아니 작년이 아닌가? 재작년인가? 여기 써있는데 이십사 년도니까 이십삼 년 출시된 수능 특강이네요. 이십사 년에 출시된 수능 특강 사 강 이 점에 네, 여기 확대, 확대가 더 안 되네. 확대, 확대. 팔 번 문제랑 거의 똑같아요. 그래서 그냥 기출문제가 돌고 도는구나 그런 걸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냥 뭐 어려운 문제는 아닌데요. 그냥, 그냥 영상으로 복습할 거잖아요. 그러니까 영상으로 멈춰놓고 풀어보시면 됩니다. 정답은 여기 오른쪽 아래 적혀있는데 팔 번의 답은 뭐 일 번입니다. 그래서 이따가 복습하실 때 풀어보시고 우리는 사 강에 이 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가 열여섯 개인가 열두 개인가 좀 많던데? 빠르게 가야 돼. 빠르게. 조금만, 조금만 더 빠르게! 이거 아십니까? 아, 김장훈 이 정도는 알아야지. 자, 갑니다. 자, 여러분 지지의 단면도 나오면 저는 오늘 같이 할 텐데 병적으로 저는 무조건 순서를 맞춰요. 왜냐하면은 이게 습관이 돼 있어야지 여러분이 실제 문제로 나왔을 때도 잘 맞출 수 있습니다. 자, 갈게요. 자, 맨 처음에 뭐가 있을까요? 어휴, 그지. D가 있어야 됩니다. D가 쌓이고 뭐가 일어날까요? 습곡이 일단 있어야죠. 그래서 꼼꼼하게. 왜 이걸 왜 놓치면 안 되냐면 선지에 그런 문제가 있을 수도 있, 있잖아. 이 지형은 횡압력을 받은 적이 있다 하면 오엑스? 오라는 거죠. 왜냐면 여기 습곡이 단서가 되니까. 오케이? 꼼꼼하게. 그 다음에 뭐가 있죠? B가 벅 들어가야 되죠. B가 관입하고. 그 다음에 뭐가 있죠? 요거, 요거, 요거 놓치면 안 돼. 부정합. 자, 여러분 부정합은 크게 세 종류를 여러분이 배웠습니다. 부정합 뭐, 뭐, 뭐죠? 평행이냐, 경사냐, 난이냐 하잖아요. 그러면 이 부정합은 뭘까요? 이 지점만 보면 경사 부정합이고 여기만 보면 난정합이죠. 꼼꼼하게. 그러니까 사실은 여기는 뭐랑 뭐가 보인다? 평행과 난이 다 보인다. 그 다음에 뭐가 쌓이죠? A가 쌓이고, 그 다음에 벅 C가 관입하고, 그 다음에 지표면에 올라와 있는 거 보니까 융기까지 한번 했다. 자, 이렇게 하면은 저는 어떻게 하느냐? 이 그림을 저한테서 압수하셔도 됩니다. 이것만 보고서 문제 풀 수 있어요. 왜 이렇게 쓰는 게 중요하느냐? 여러분이 스무 문제 풀고 삼십 분 동안 복습, 아니 그 오엠알 카드 마킹하려고 검토할 거잖아요. 검토할 때 이거 다시 맞추고 있으면 시간이 참 여유롭겠다, 그죠? 그지? 당연히 이거를 다시 맞추고 있으면 안 돼요. 그러니까 요거 이렇게 써놓으면 장점이 검토할 때 그냥 텍스트로 보면서 딱딱딱 바로바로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하는 습관이 좀 있는데 여러분도 가시면 좋겠죠. 봐봐라? 진짜 저 보라색만 보고서 한번 문제 맞춰볼게요. 생성순서는 이렇게 됩니까? 네, 여기 D, B, A, C잖아요? 그러니까 틀렸죠? 저 답지에서는 C, A라 돼 있으니까 땡.
그치? 비디 순서 결정할 때 관입의 법칙을 쓰나요? 그치? 아까 비디 할 때 B가 뭐 했다고 했죠? 관입. 그러니까 관입의 법칙을 쓰겠죠. 자, 그 다음에 디귿 에이씨의 순서를 결정할 때 지층 누중의 법칙을 쓰나요? 자, 에이씨는 아까 뭐였죠? C도 관입이죠. 그러니까 C도 무슨 법칙을 써야 돼? 관입의 법칙. 봐봐. 안 봐도 그냥 그냥 저 글자만 보고 풀 수 있잖아. 얼마나 심플하고 간결하고 심지어 이제 검토할 때도 편하죠. 답은 이 번. 빠르게 빠르게 빠르게. 조금만 조금만 더 빠르게 갑시다. 포획암과 관입암. 자, 저는 병적으로 좀 순서를 맞춰요. 일 그냥 이, 삼 이렇게 줄게요. 얘네한테. 연습하는 거니까. 그럼 퇴적 순서는 일, C, 이, 삼 주르륵 쌓인 다음에 어떻게 될까요? B가 관입을 벅 하겠죠. 그러면은 B가 무슨 암? 관입암, A가 무슨 암? 포획암. 자, 제가 여러 번, 여러 번 강조해서 지금도 이거 못하면은 자, 엉덩이 걷어차야 되는데 렉 걸렸다. 에잇. 관입암과 포획암을 사진만 보고서 맞추어야 되는데 여러분이 제일 잘하는 건 사실 관입이죠. 이렇게 배경이 있는데 벅 들어가 있으면 뭐가 먼저고 뭐가 나중이죠? 배경이 먼저고 벅 들어간 관입이 나중이잖아요. 근데 이제 그림에서 보, 나올 텐데 포획암 같은 경우는 배경이 있고 거기에 막 동그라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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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획암이 들어있죠. 그럼 뭐가 먼저고 뭐가 나중이죠? 가운데 포획암이 먼저고 나중에 배경이 관입이 나중이다. 아, 배경이 나중이다. 자, 일 번은 잘한다고 이거. 이거 쉽죠? 근데 요거 틀리면 안 된다고. 뭐가 먼저다? 동글뱅이 포획암이 먼저고 배경이 나중이다. 왜요? 이 그림. 이렇게 봤을 때는 왼쪽 그림 순서 어떻게 됩니까? A 있고 B가 있고 그 사이 부정합 있고 C요. 오른쪽 그림 순서 어떻게 됩니까? A 있고 C요. 가운데 B 관입이요. B 관입 들어가다 보면은 C나 A를 뜯어먹을 수 있겠지? 그럼 여기서 순서를 얘기하면은 A, C, B 잘했지? 근데 저 문제를 요렇게 주면 뭐가 먼저죠? 노란색 얘네가 먼저야. 얘네가 줌 아웃 하면은 원래 있던 에이씨에서부터 온 거잖아요. 얘네가 나이가 더 많은 애들이라고. 한마디로 먼저 있던 애들이라고. 이 민트색 상자 안에 배경이 오히려 줌 아웃 하면은 나중에 들어온 B라고. 난 말해줬다. 틀리면 진짜 이씨. 엉덩이 걷어차버릴 거야. 그러니까 요렇게 여기만 보여줬을 때 뭐가 더 먼저라는 거죠? 얘네들이 이 포획암이 먼저고 포획암이 먼저고 관입암이 나중이라. 모르겠으면 그냥 적어놓고 외우쇼. 네. 자, A 가장자리 부분 변성 받았을까요? 그쵸? 얘네 뜯어먹으면서 주변에 변성을 받았겠죠. B는 나중에 생성된다요? C보다? 네, B는 C보다 나중이죠. B에는 C의 조가 포획될 수 있나요? 그치, C를 나중에 관입했으니까 뽑아먹을 수 있죠? 됐지?
인접한 세 지층. 응회암층은 그네들 중 하나. 자, 그럼 봤더니 어떻게 찾아주면 되냐? 응회암, 응회암. 여기 어딘가, 여기일지, 여기일지, 여기일지 모르겠는데. 그럼 주변을 보면 되죠? 응회암 위에 뭐가 있어요? 석회암, 응회암 위에 석회암. 그럼 응회암 위에 석회암 있으려면 여기에 응회암 있어야겠지? 아이, 쉽다. 아이큐 테스트. 그래서 디귿에 위치한다. 정답. 응회암층 건층으로 쓸 수 있다. 가장 최근에 생성된 거는 반대로 말하면 나이가 가장 가장 어린 지층. 자, 이거 둘이 같은 말이에요. 가장 최근에 신, 생성된 건 가장 나이가 어리다. 가장 오래된 지층이라는 건 가장 나중에 퇴적된 지층. 그죠? 그러면 뭐가 제일 위에 있어요? 요 일 번 지역 여기, 여기에 제일 지금 위에까지 드러나 있죠. 그죠? 그러니까 일 지역에 존재한다. 정답. 혹시 이거 아십니까? 건층의 건자가 무슨 건인지? 아니요. 열쇠층이라고 하죠. 그래서 거, 열쇠건자를 씁니다. 어, 열쇠건이라는 말을 언제 쓰나요? 네, 여러분 내년이나 내후년에 군대 가서 총기함 시건장치. 총기함 시건하라는 말을 저 못 알아들었어요, 맨 처음에. 왜냐면은 이렇게 알아들었거든요.
안 가면 되는 게 아닐까요?
저는 식언. 근데 식언이 아니라 시건이야. 이게 무슨 뜻이냐면 총기함을 잠그라는 뜻이에요. 근데 제가 잘못 들었습니다 했더니 아, 이 새끼 맞선임 누구야? 엎드려. 바로 이제 닦였던 기억이.
안 가면 되는 게 아닐까요?
시건. 네, 가지 마세요. 이민 가. 아, 그 양쪽에 페트병 끼고서 오 층에서 뛰어내리면은 십자인대 전방파열이라서 안 갈 수 있어요. 실시! 자, 가겠습니다. 사 번. 화석에 의한 지층 대비.
이 학년 때 담임쌤이 인적성 검사에서 떨어질 것 같아요.
공, 공룡, 어? 공룡 발자국 화석 이용할 수 없어요? 예, 전문가. 어때? 이용할 수 없어? 당연히 있죠. 네. 응회암층과 같은 뚜렷한 지층 이용하나요? 자, 이거 이해할 수도 있는데 지금 문제가 뭐야?
공룡이 어떤 공룡인지 그
화석이라고 했잖아. 근데 이거 응회암층을 활용하는 건 뭘 활용하는 거라고? 건층, 열쇠층 활용하는 거죠. 이거 교과서 펼쳐보시면은 화석에 의한 대비가 아니라 다른 섹션으로 뭐라 써있냐면 암상에 의한 대비라고 써 있습니다. 그러니까 얘는 암상 대비라 보셔야 돼. 보시면은 보여드리면 되지. 직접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보이시죠? 오른쪽 보시면은 여러 가지 지층 대비를 하는데 지층 대비 카테고리에 첫 번째가 암상에 의한 대비, 건층, 열쇠층, 대표적으로 뭐 응회암층이나 석탄층을 쓰죠. 그리고 화석에 의한 대비, 여러분이 화석 열심히 외워서 표준 화석 쓰고 있는 거 알고 계실 겁니다. 자, 그 다음 생존기간이 길고 특정한 환경에 제한적으로 분포하는 화석을 쓰나요? 일단 이게 무슨, 이거 네 글자로 줄이면 무슨 화석이 이게? 생존은 오래하고 특정 환경 사는 거. 그렇지, 시상화석이죠. 근데 우리가 실제로 어떤 지층 대비에 쓰는 화석은? 그렇지, 표준 화석이니까 아웃! 서로 다른 대륙이나 지층 대비에 적합하죠? 당연히 화석을 그런 놈을 써야지. 삼엽충으로 당연히 할 수 있습니다. 답은 오 번.
할 수 있을까요?
넘어갈게요. 죄송합니다.
개봉기 이후로 다 이어서.
아, 야, 오늘 시간 없어. 자, 이따가 얘기해. 자, 지질 단면, 지질 단면 빠르게 가겠습니다. 자, 순서 뭐가 먼저? C, B요. 그 다음에 뭐가 들어가야 돼? E가 벅 들어가줘야 되죠. E가 관입하고. 그 다음에 뭐가 있습니까? 그치, 여기에 부정합 있지. 이런 거 놓치면 안 돼. 부정합. 자, 무슨 부정합일까요? 사실 알기가 애매하지만 그냥 이렇게 층, 층리가 이렇게 나란하다고 가정하면 그냥 평행 부정합이라 일단 봅시다. 그 다음에 이것까지 해서 A도 쌓였고, 그 다음에 그 다음 D 들어가? 아닌데. 이치 이거 단층 놓치면 안 되죠. 단층. 자, 단층 이거 무슨 단층인지 이, 분석할 때 바로 해. 무슨 단층이에요? 상반 어디예요? 자른 면의 오른쪽이니까 여기가 상반이지. 상반이 어떻게 됐어? 올라갔죠? 그러니까 무슨 단층? 역단층 써놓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D 분출하고 우리 여기다가 F도 주자. F도 쌓이죠. 됐지? 사실은 D랑 F 사이에 기저역암 있는 거 보니까 이 사이도 사실은 부정합이 한번 있어야 되고, 지표면 있는 거 보니까 융기. 저한테서 그림 뺏으셔도 됩니다. 이것만 보고 있어도 기니디 해결이 됩니다. 자, 갈게요. 정단층인가요? 아니요. 아까 역단층이라 했지롱. 땡. A는 B, D, B, E 먹을 수 있나요? A는 야, A 어디 갔어? 나 A 왜 안 함? B, 죄송. B하고 E 관입 들어가고 여기 A 빼먹었네요. 여기. 죄송. 아, 부정합하고 A죠. 여기 A. Sorry. 그러니까 A는 B, E를 먹을 수 있나요? B의 침식물. 여기 보시면 B 위에 이렇게, E 위에 이렇게 깎인 게 A층 안에 들어있죠? 오케이. 생성 순서는 C, B, E, A, D. 그렇죠? 맞습니다. 답은 사 번. 자, 육 번. 자, 육 번. 이거는 여러분이 잠깐 좀 풀어보쇼. 문제가 그나마 이 점 중에 조금 괜찮게. 딱 일 분 드리겠습니다. 풀면서 들으세요. 우리가 총 오십 점을 몇 분 만에 풀죠? 삼십 분. 이십 문제죠. 그럼 이 점짜리 몇 문제? 열 문제. 삼 점짜리 몇 문제? 열 문제. 그럼 각 이 점짜리를 일 분에 열 문제. 어, 삼 점 어려우니까 이 분에 열 문제 풀면은 완벽한 전략이다, 그죠? 마킹 언제 할 건데? 무슨 얘기냐? 이 점짜리는 일 분보다 빠르게 풀어줘야 되고, 심지어 삼 점짜리도 이 분보다 좀 빠르게 풀어서, 여러분 어려운 문제 잡으면 몇 분씩 걸려? 막 오 분까지 걸리는 것도 있잖아요. 그, 그 촌각, 촌각을 세이브해서 어려운 문제에다가 삼 분 내지 오 분까지 투자를 하는 거예요. 반대로 얘기하면 내가 만약에 그럴 리는 없겠지만 어떤 탐구 문제에서 오 분보다 시간을 더 쓰고 있으면 그때부터는 맞춰도 손해야. 맞춰도 손해란게. 그러니까 내가 시간을 계속 체크하면서 풀어야 돼. 이 점짜리 풀 때 내가 맞추는 게 중요하지 않다니까 이제는. 이 분, 일 분 내로 맞췄느냐. 삼 점짜리 맞추는 게 중요하지 않다니까. 이 분 내로 맞췄느냐. 알겠어요? 매번 체크하면서 풉니다. 자, 일 분 넘게 줬으니까 갈게요. 어, A, B 화성합이고 J, F, X 단층. 자, 갑니다. 저는 천천히 일, 이, 삼 번, 사 번, 여기 오 번 층까지 있거든요. 그래서 다섯 개 쌓이고 뭐가 일어날까요? 습곡! 기울어져 있잖아요, 얘네. 수평 퇴적의 법칙에 의거하면 애들이 기울어져 있으면 안 되잖아요. 근데 지금 얘네 기울어져 있죠. 그 말은 일, 이, 삼, 사, 오가 이렇게 쌓이고 한번 핀 거지. 그죠? 그 다음에 그 다음 뭐게? 말을 좀 해줘. A가 분출을 해야죠. A 분출. 그 다음 뭐게? 그 다음 C가 그 위에 쌓여야죠. 그죠? 그 다음 위에 육 번 주면은 육 번도 쌓였겠죠? 오케이? 그 다음에 그렇지. 뭐 에프에프 프라임 단층 들어가죠. 단층 무슨 단층이죠? 상반 어디야? 슬라이스 치고 여기가 위쪽에 상반. 내려왔어요? 올라갔어요? 내려갔죠. 그럼 무슨 단층? 여기 에프에프 프라임은 정단층 들어가고 그 다음에 B 벅 들어가죠. 오케이? 끝. A는 현재 연, 이거 좀 재밌어. 이 선지. 기억. 기억 체크해 놓습니다. 잘 안 물어보는 스타일인데 물어봐가지고 좀 특이하더라고요. A는 현재 관찰된 영역보다 더 넓게 분포했냐? 맞아요? 틀려요? 맞아요. 이 선지가 무슨 뜻이냐면 A가 맨 처음에 이거 C랑 육 번 없는 거 상상해봐. 그러면은 A가 원래 보 이렇게 나왔겠죠. 근데 얘가 제일 겉에 층이니까 뭘 받았을까? 풍압침식 받아서 지금 이렇게 깎인 상태죠. 깎였으니까 이렇게 기저역암 같은 것도 깔려있고. 그러니까 원래 분출했을 때보다 풍압침식 받아서 그 area가 줄어들었다는 거죠. 깎여서. Get it? 네, A가 B보다 먼저냐? A가 여기 있고 B가 나중이니까 A가 먼저. C의 기저역암은 단층보다 먼저냐? C는 C의 기저역암은 언제 생겼죠? C에 지금 있는 이 기저역암은 A랑 A가 깎여가지고 만든 거잖아요. 그러니까 요 이후에 이렇게 만들어진 건데 에프에프 프라임은 어디냐면 여기 있죠. 정단층은. 그러니까 기저역암이 먼저 정답. 문제 하수 나였으면 이거 정단층이냐 역단층이냐 같은 것도 물어봤을 것 같은데 뭐 너무 쉬운 문제라서 안 물어봤다고 생각합니다. 사, 사실 고수. 자, 영상으로 복습하세요. 제가 개인적으로 제일 좋아하는 문제 중에 하나. 장, 이천이십삼 년 수능 특강의 사 강 삼 점의 삼 번이었을 겁니다.
영상 멈춰놓고 꼭 풀어보셔야 됩니다. 제가 하나 힌트를 드리면 적어놓으세요. 가장 온전한 지질구조가 가장 나중에 형성된 거다. 어, 당연한 얘기하네. 문제 풀어보고 영상 보세요. 이 문장이 얼마나 강력한 힘을 갖고 있는 건지 풀어보시면 압니다. 정답은 삼 번의 정답은 삼 번입니다. 네, 영상으로 풀어보시고 모르겠으면 작년 이창용한테 물어보세요. 재작년이겠구나. 네, 지금은 퇴물이니까 쌩쌩할 때 이창용한테 물어보세요. 난 몰라. 자, 칠 번 갑니다. 자, X가 분기해서 Y가 된대요. 헷갈리니까 이렇게 써놓습니다. 이렇게. 그럼 뭐가 뭐? X요. 뭐가 자? Y. 그림 보니까 검은색 여덟 개 있었네. 근데 걔가 점점 하얀색이 되네. 그럼 뭐가 뭐? 검은색이 뭐? 하얀색이? 자, 이렇게 가는 거죠. 그러면은 모는 모랑 매칭해주니까 이렇게, 자는 자랑 매칭해주니까 이렇게 Y. 자, 보니까 어머, 여덟 개 있었는데 네 개가 됐네요. 얼마 걸렸어요? 삼억 년. 그럼 이게 뭐예요? 반감기. 어머! 잘 봐라이. 시험 문제 나올랑께. 네 개에서 세 개가 됩니다. 네 개에서 만약에 두 개 됐으면 그러면은 이분의 일이니까 또 삼억이 지나갔겠지. 근데 두 개가 아니라 이거의 절반인 한 개잖아요? 그러니까 삼억의 절반인 일 점 오억 년 지났겠다, 그죠? 나가! 나가! 외우세요. 이제 이쯤 됐는데 이해 안 되면 외우라고. 반감기에서 틀릴만한 건 이거밖에 없습니다. 잘 봐요. 그래프에서 제가 열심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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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명했던 건데 잘 보세요. 내가 한 번은 설명한다. 여러분이 저랑 하지 않았으니까. 백에서 오십 줄 때까지 일억 년 걸렸다 칩시다. 이게 뭐예요? 반감기. 근데 백에서 일에 갈 때 이분의 일 준, 주잖아요? 근데 일의 절반인 이분의 일 갈 때는 똑같이 이분의 일만 주나요? 그게 아니라는 겁니다. 뭔 얘기냐? 백에서 오십 갈 때 절반인 칠십오를 줄 때는 이분의 일 지점보다 더 어디서 만나요? 앞에서 만난다고. 그러니까 사분의 삼 갈 때는 반감기의 이분의 일보다 적다요. 왜? 그래프가 휘어있잖아, 아래로. 그래프가 지수함수잖아요. 그래서 잘 적어 놓으세요. 자, 그래프가 휘어있기 때문에 백에서, 그러니까 일에서 이분의 일 갈 때까지 일 회라면 어, 이거 일과 이분의 일 사이니까 사분의 삼 갈 때까지는 이분의 일 회겠지? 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이분의 일 회보다 짧다. 이분의 일 회가 되려면 그래프가 일자여야지. 그래프가 일자여야지 이분의 일에 맞겠는데 그래프가 이렇게 아래로 휘어 있으니까 먼저 맞는다고, X축이. 그러니까 일에서 이분의 일 가는 걸 일 회라고 했으면 일에서 사분의 삼 가는 거는 이분의 일 회가 아니라 이분의 일보다 짧다. 이쯤 됐는데 모르겠으면 외우세요. 아시겠죠?
그래서 어머, 세 개에서 세, 네 개에서 세 개가 됐네. 그러면 몇 개가 된 거예요? 사분의 삼이 됐죠. 그러면 이분의 일보다 짧게 가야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일 점 오억 살보다 덜 늘어난다고. 아시겠죠? 그러니까 사 점 오보다 작다가 이래서 맞는 거고, X의 반감기 삼억 년 맞는 거고, 기역은 Y, 니은은 X에 매칭했고, 답은 오 번. 난 말해줬다. 난 알려줬어요. 자, 팔 번 특이한 케이스긴 합니다. 어렵진 않은데 이거 체크 좀 해봅시다. 최초 원소 함량을 영 퍼센트가 아닌 모원소, 자원소 함량이 영 퍼센트가 아닌 케이스가 실제 연구에선 많아요. 뭐 당연하겠지만 뭔가 불순물이 들어오거나 하니까. 근데 실제로 우리 문제에선 잘 없는 케이스긴 한데 여기 있으니까 뭐 괜찮죠? 그러니까 이거를 그냥 제로 베이스라 보는 거야. 여기에다가 이렇게 영이라고 보세요. X축 세로 그냥 X prime 축이라 합시다. 그럼 여기서 육십이 점 오까지 딱 올라가니까 얼마 올라갔죠? 오십 퍼센트 올라갔네요. 그럼 이게 뭐길까요? 반감기. 거기서 또 팔십칠 점 오까지 몇 퍼 올라가죠? 이십오 퍼센트 올라가죠? 딱 맞죠? 그죠? 그럼 만약에 이게 다 끝나면은 어디까지 올라갈까? 백십이까지 올라가겠죠? 아, 백십이 점 오까지. 처음에 이 점, 십이 점 오가 있었으니까. 어렵지 않죠? 넘어갑니다. 그래서 X 반감기 일억 년 맞고요. 두 번의 반감기. 현재 몇인데? 칠십오. 칠십오 어딘데? 칠십오 어디서 만나는데? 아니, 너무, 너무 두껍다. 칠십오 어디서 만나는데? 여기서 만나죠? 얘는 그럼 어디에 사이에 껴요? 한 번과 두 번 사이. 그러니까 두 번 거쳐요? 아니요. 백 퍼센트 넘어요? 넘지요. 백십이 점 오겠지요. 초기 비용까지 해서. 좋습니다. 속도 좋아, 속도 좋아. 구 번. 피큐에 들어있는 현재 양입니다. 어머! 또 한다, 또 한다. 난 또 할겨. 또 할겨. 잘 봐이. 이십오 퍼센트면은 반감기 몇 번 간 거죠? 항상 분수로 바꿔. 그게 편하니까. 사분의 일이니까 이분의 일의 제곱이죠. 그러니까 몇 번 간 거야? 두 번. 이거 분수로 바꿔봐. 몇이야? 사분의 삼이야. 그럼 몇 번? 이분의 일 번보다 짧다고. 방금 설명한 게 이겁니다. 이해 안 되면은 영상 보고, 영상 봤는데도 이해 안 되면은 개념 흔들리는 거니까 개념 공부하고 오세요. 개념도 안 됐는데 문제 풀고 있지 말라고. 달라지는 거 아무것도 없어요. 자, 순서 갑니다. A 이거 그냥 B 줄게요. 그러면 A 있었는데 아마 Q가 관입을 했겠죠. 여기 끊겨 있는 거 보고, 어, 선생님 A, B, Q인데 Q가 기가 막히게 여기까지 간 거일 수도 있잖아요. 가 왜 헛소리인지 설명할 수 있는 사람. 그렇지. 여기 변성지역 체크 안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무조건 A 다음에 Q 관입하고 B 들어간 다음 가장 온전한 지층인 P가 마무리를 해줘야 된다. 됐죠? 에이피, 에이큐피 순, 에이큐피 순 맞고요. 백에서 칠십오 되는데 걸리는 시간은 짧나요? 왜냐면 이때는 이분의 일 회보다 짧고 이때는 이분의 일, 정확히 일 회니까. 됐죠? 오십에서 이십오 되는데 반감기입니다. 어, 내 질문. 어, 어 여기에요. 제가 어, 봤더니요. 어, 십육 분에, 십육 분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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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할까? 구가 있었어요. 근데 이게요, 모원소가 시간이 지나니까 삼십이 분에 구가 됐어요. 얼마의 시간이 흘렀게요?
이것도 이분의 일 줄었죠? 똑같이 반감기입니다. 숫자들이 중요한 게 아니야. 비율이 중요한 거예요. 아시겠죠? 야, 오늘 제가 말하는 것만 해서도 지금 몇 점, 몇 점이 나오는지 모르겠다. 자, 절대 연령은 Q가 P의 세 배 이상인가요? 예. 네 배 이상인가요? 네 배 이상도 맞죠? 왜냐면은 이분의 일 배보다 짧은 거를 네 번 곱해봤자 두 번이 안 되잖아. 그죠? 어쨌든 간에 세 번 이상 무조건 맞죠. 오 번. 자, 십 번. 스트로마톨라이트 언제입니까? 시옷이잖아요. 선캄브리아 시대에 누, 언제? 시생누대. 그죠? 스트로마톨라이트가 다 죽어있는 화석 얘네가 이름이 뭔데? 시옷, 사이아노박테리아. 그죠? 시옷, 시옷, 시옷 기억하시면 됩니다. 최초의 생명체니까 단세포일까 다세포일까? 단세포고 육상일까 해양일까? 해양이겠죠. 자, 에디아카라 동물군 언제죠? 이응이니까 원생누대. 그죠? 이응, 이응 이렇게 기억하시면 됩니다. 얘는 얘네들보다 시간이 더 간 거니까 단세포일까 다세포일까? 다세포고 해양일까 육지일까? 아직 해양이죠. 육상은 언제 나오는데? 실루리아기 육상생물 실육 실육.
근데 사실 연구 이야기에도
미안해요. 나 오늘 좀 바빠. 달릴게. 기다려봐. 미안하다 했잖아. 산소 거의 없던 시기에 출현했나요? 가? 그렇죠. 나는 포준화석인가요? 그렇죠. 화석의 생존수는 가가 먼저다? 그렇죠. 넘어갑니다. 오늘 좀 바빠. 미안해. 좀 이따 얘기합시다. 가끔 수업하다 보면은 나 여기서도 지금 몇 명 보이는데 앞에 나를 감상하고 있지 말고 뭔가 쓰던가 해야 되지 않을까요? 우리 책을 펼치든 뭔가. 나는 다 아는데 내가 왜 여기서 떠들고 있어? 나는 이거 전공해서 수능 봐가지고 졸업해가지고 씨, 나는 필요 없어. 여러분 위해서 하는 건데 날 왜 구경하고 있어? 내가 그렇게 재밌어요? 감사합니다. 자, 호수에서 퇴적된 셰일층, 무슨 층인 거죠? 그러니까 육성층, 해양층, 해성층? 자, 육성층이죠. 자, 속씨식물 화석. 속씨식물 언제 나오게 해요? 중생대 백악기. 외웁니다. 왜냐면은 뒤에 수특 보시면 알 텐데 앞으로 두 번 더 등장할 예정입니다. 이 점짜리에서만. 그러니까 B는 정확한 시기는 모르더라도 어쨌든 중생대 백악기 이전일까 이후일까? 이후겠죠. 얘네들이 다양하게 발견된다는 건 나오자마자는 아닐 거고 좀 더 옛날이 또 더 지나가겠죠. 석회암층이래요. 석회암층이 발견되는 층의 특징은? 석회암층이 발견되는 특징은 종종 석회암층도 건층으로 쓰이지요. 왜 그렇게요? 여기엔 안 써놓는데 어디다 썼는데 내가? 석회암층은 오지훈 형아가 말했습니다. 지훈이 형이 말했습니다. 석회암층은 종종 건층으로 쓰일 수 있는 이유가 따뜻하고 습한 바다에서 만들어지기 때문입니다. 적어놓으세요. 석회암층이 있다라는 건 따뜻하고 습한 바다. 따뜻하고 습한 바다라는 환경을 지시해 줄 수 있어요. 어디다 적어놨는지 기억이 안 나네.
따뜻하고 습한 바다. 따뜻하고 습한 바다 석회암층. 그래서 여기는 아마도 해성층. 아니나 다를까 뭐가 있죠? 삼엽충, 완종류 이런 거 있으니까 뭐예요? 해성층. 됐지? 이거 그럼 언제게요? 고생대. 자, A는 B보다 나중인가요? 그렇죠. 고생대가 먼저, 얘가 중생대 백악기 이후 나중이죠. B에서 발견된 거는 표준화석인가요? 삼엽충? 맞아요. A, B는 모두 육상인가요? A는 맞지만 B는 아니다. 땡. 삼 번. 어, 목 아파. 자, 십이 번. 그림은 지질시대 동안 일어난 주요 사건. 저랑 공부 열심히 했으면 알 텐데. 기억은 무슨 식입니까? 아, 그냥 성칸 말고. 이, 오. 육, 이, 오, 이, 오. 지구 탐색 언제? 사십육, 사십칠. 여기 사십억 년부터 이 앞에는 데이터 없음. 여기까지가 뭐예요? 시원하다. 시. 여기가 기역이 원. 니은은 고. 디귿은 중신이 섞여 있죠, 지금. Good! 됐죠. 최초의 생명이 출현한 건 언제예요? 기역이 아니라고. 이 앞에 지금 문제 자료에는 나와 있지 않지만 그 앞에 시생누대 여기서 아까 우리 방금 하고 왔죠. 시아노박테리아, 스트로마톨라이트, 시생누대. Good! 네. 그 공룡 언제예요? 중생대니까 고생대를 지시하는 니은 아니고요. 디귿 중에 양치식물 대규모로 퇴적된 이거 언젠데요? 고생대 언제게? 양치식물 단체로 죽어가지고 뭐 만들었게? 석탄 만들어서 양치식물 고생대 석탄기에 제일 많이 퇴적됩니다. 그 다음에 니은 기간 빙하기 없는 시기 언제게? 중생대죠. 니은은 고생대라 했습니다. 공존한 시기 언제게? 디귿. 지금도 양치, 거시, 속시 다 있죠? 네. 어, 순서는 양치, 거시, 속시 순입니다. 양치는 겉부터 속까지 꼼꼼하게. 됐죠? 자, 십삼 번. 어, 랩하는 중. 화폐석 언제? 신생대. 삼엽충 언제? 고생대 해성층. 화폐석 신생대 해성층. 필석 언제? 고생대 해성층. 갑니다. 가생물이 번성한 시기. 신생대 해성층에 속시식물 번성하나요? 그렇죠. 속시식물 아까 언제 태어났다 했지? 중생대 백악기. 중생대 백악기에 태어났으니까 그 이후에 신생대는 번성한다 그 뜻이죠. 나다는 고생대만 살았나요? 그렇죠. 그래서 표준화석이고 지층 대비 그래서 이용할 수 있고 오 번. 자, 십사 번. 고생대 페름기는 언제죠? 고생대 초예요, 말이에요? 카모실대 석폐니까 말이죠. 고말이면 뭐가 생각나야 돼? 고말중초? 판게아. 판게아. 복습합시다. 이거 뭐죠? 판게아의 북쪽. 로, 라시아. 아래가 곤드와나. 아직도 안 되면 어떡해? 신생대 팔레오기 언제입니까? 요거겠죠? 네. 팔레오기, 네오기, 제사기. 이제는 또 이름 바뀌었지만 뭐. 네.
고생기 신생기라고 보네.
맞아요. 이제 교육과정 바뀌었어요. 그래서 가시기에 속시식물 출현? 신생대? 팔레오기에 출현? 약간 나온다 했지. 속시식물 출현 언제라고? 중생대, 백악기 외우라고. 한 번 더 등장합니다. 왜요? 눈 바로 옆으로 돌려봐요.
십이 번에, 십육 번의 기억 보이시죠? 네. 외우세요. 속시식물 출현 시기. 중생대 백악기랑 외우래요. 나시기에 대서양 존재했다. 맞아요? 틀려요? 대서양은 언제 생기는데? 고생대 말에 꽝 박은 거지 이건. 중생대 초에 찢어지면서 생기죠. 그러니까 이거보다 이후 됐을 때 그때 존재하는 거기 때문에 지금은 없습니다. 가는 현재랑 유사한가요? 근데 이거는 눈이 있으면 풀 수 있죠. <laughs> 유사합니다. 그죠? 네, 답은 이 번. 어, 목 아파. 자, 십오 번 가겠습니다. 생존기간 나타냅니다. 카모실 대석패 트지백 팔내사 요 순서대로 시간이 흘러가죠. 자, A의 화석은 중생대에만 나타난다. 자, 잘라볼게요. 카모실 대석패 여기까지가 고생대, 트지백 여기까지가 중생대, 그 다음 신생대. 그러면 A의 화석 보세요. 중생대에만 있어요? 고생대도 있죠. 땡. A, B가 더 짧은가요? B 겁나긴데 땡. D는 E보다 먼저인가요? D 여기 있고 출현이니까 여기 봐야지. 시작점. E가 여기 있고. 그러니까 D가 먼저 시작한다. 정답. 이 번. Good! 마지막 문제.
아, A가 암모나이트인가?
그 다음에 현생대 대멸종 시기 다섯 개 외우라고 합니다. 뭘까요? 오 대 페트백.
오에스 late D.
오 대 페트백 외워놓는 게 좋습니다. 오 대 페트백. 그래서 고생대 말에 이렇게 제일 많이 죽었을 때 왜 죽었을까요? 그쵸. 판게아 형성되면서 죽었고. 중생대 말에 왜 이렇게 많이 죽었을까요? 운석 맞고 죽었습니다.
왜 카피탄 멸종은 왜 없어요?
됐죠? 어, 빨리 갈게요. 미안해. 속시생물 출현 시기 언제라 그랬죠? 아까부터? 중생대 백악기. 그게 언젠데? 중생대 백악기면 요쯤이잖아요. 디귿. 그러니까 기역 이전이에요? 아니, 이후죠. 삼엽충은 니은에 멸종했나요? 고생대 표준화석은 고생대 말에 판게아 만들어지면서 멸종했고. 매모드 디귿에 멸종했나요? 매모드는 언제 건데? 신생대 거니까 이 이후에 요, 여기, 요, 요, 여기, 여기, 여기 언제, 여기서 죽었지. 자, 여기까지. 와, 랩했다. 고생하셨습니다. 자, 이제 질문 받을게요. 끊어주세요. 안녕.